저 기둥으로 떨어진 소리 들렸거든요. 조심.
속도면 되죠. 핸디캡 설정. 두 개죠.
아, 이 층 막 두 대씩 쳐놓고 내려올 생각을 하긴 했네요. 제가 잡은 게 뭔지 보셨나요?
뮤트였던 것 같아요. 뮤트예요.
뭐지, 저기 바 테이블 쪽에 있어. 바 테이블 이 층 그 큰 창문 앞에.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튼 이 층에 있다는 거. 제가 droning 한 번 더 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올라가 보세요. 아, 저 씨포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네, 저 카이드네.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여기 여기 yellow ping이 있어요.
예.
저랑 동시에 밀고 들어가셔도 될 듯.
아이고, 헤드 맞았네요. 아, 동시에 들어갈 걸 그랬네요.
아, 이걸 못 잡았네.
죄송합니다. 제가 동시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나이스.
와, 총알이 이제 부족해서 이거 바리케이드 총으로 못 깨겠어.
<laughs> 나이스.
오우, 요.
You located a bomb.
그러면 할만한? 어, 저희 팀 최강 드랍 해있네요.
해치로 drop해 설치하는 게 좋겠죠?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어디서 죽었지?
네, 냉장고 쪽, 냉장, 냉장고 쪽에서 쏜 것 같은데요.
야, 이거 하...
Cigar shop, cigar shop. New hatch, new hatch. New hatch. New hatch, new hatch.
드랍 사운드 나네요.
fifteen seconds left. Four last operator.
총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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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없어!
그래서 아래에 있나 보다. 아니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조각상에 있는 거야 저거? 사슴이
도요가 죽었고요.
반대 하나 더 있어요. 아룬이 있어 반대. 아룬이도 반대 있습니다.
도요가 죽었고요.
드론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중계 쪽 위에는 clear인 것 같고. 아니다, 주, 그 복도 쪽에 있다.
뭔가 벌써 돌아왔구만.
지금 째, 째는 것 같아요. 방패네요. 아, 빵.
있다. 아룬이 돌아왔네.
뒤에 오는 거 못 봐드립니다.
Bomb has been located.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사이트 안에.
Ten seconds remaining. Ten seconds.
아,
까비.
아, 잡았는데.
헤드시네. 아.
Time limit has been reached.
혹시 변이 올라갔냐?
아니, 아니요. 지하게, 지하게.
완전.
어, 발키리 좀 나가네.
저 다운님, 저 다운님.
주방 하나.
아하하.
주방 알리바이.
알리바이.
아, 주방 복도.
One friendly
아,
와우.
operator remaining.
이거 너- 너무 어미고.
괜찮아요. 우리 진아가 다 할 거예요.
맞아. 우리 진아 화이팅!
내 집이야.
아, 안 돼.
아이호.
와, 진짜 맛있다.
와.
오, 진짜 터졌다, 진짜.
아,
We have been eliminated.
와, 아깝다. 팟 잡았는데.
아, 개 아깝다.
와, 우리 진아가 다 할 거야.
Aim 확 끌었는데.
아깝다.
아이, 뭐야, 얘는 또. <laughs>
일 층 피아노 쪽이었어요, 슬래지는.
나 이러고 있으면 보일까?
안 보일걸요? 그거 안 보이는 걸로 알아요.
Cam 보면 보이겠지? 오이씨, 전화를 걸어 보인다고?
소리는 들려요. <laughs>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외벽 안 열렸죠?
네. 근데 블리츠가 들어오고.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슬래지 권총 쏘는 거 진짜 재밌네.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그냥 올라가요. 저 나, 나갔다, 외부로. 외부로 나갔어요.
저 부상은 어디 있는 거야?
들어가. 얘가 디퓨저, 얘가 디퓨저. 그래요, 그냥 아래 긁으면 돼.
어디 어디 어디?
Ping, ping, ping. Nice. 누웠어요? 다운이에요, 다운이에요.
어, 뭐야?
아이고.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쉽다.
Mission failure.
아, 당연히 같이 봐줄 줄 알았는데 혼자서 있어 여기?
뭐야, 아니 뭐야 올라갔다.
냉장고 먹었거든요?
음, 기다려. 계속 먹고 있어. 계속.
아, 긁혔다. 와, 미쳐 어떻게 알고 있냐.
괜찮아 괜찮아. 이 대 우리가 무조건 이겨 이러면. 문제는 밴시가 있다는 거지.
본식스로 깨야 돼.
곤식스가 안 닿을 거예요. 기다려봐.
아,
Down to one friendly.
뭐야?
아, 미라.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것도 뭐지 들어오냐.
Four last operator
어디 세탁실에 있었어 방금. 네, 오른쪽.
Ten seconds remaining. Bomb has been located. Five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 바로 조준하면 안 됐는데 좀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눈 멀었는데 그냥 쏘고 있는데. 와, 얘 스무 발 다 쏘는데. 아씨. 이렇게 우리 팀은 죽어버렸다.
You located a bomb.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뭐지 이게?
You have
이 분 삼십칠 초. 숨 한번 크게 들이쉬고 깔랑에 보여주십시오. 저렇게까지 나온다고? 나온다. <laughs>
그렇지, 일로 오지.
다운 살리러 와야지. 이러면 사십 초에 일 대 이. 드론 하나. 제가 눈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눈이 아래로 떨어졌군요.
아, 됐다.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Fifteen seconds remaining. One OpFor remaining.
아, 이 칸델라 하나를 못 넣어가지고.
We have been eliminated.
아, 넣었어도 좋은데 여기서 보고 있어가지고 안 됐겠어.
아, 아, 이거 아쉽네.
아, 이거 이거 아쉽네. 아, 그러니까 고민을 했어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근데 사슴을 들어가면 안방에서 보이잖아요.
네.
근데 조각상을 들어가면 사슴에선 안 보이잖아요.
그쵸?
입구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한 각만 싸우려고 했죠.
바로 입구에선 안 보니까.
피가 에이스. 아, 아니야.
어, 흰개 올라왔다, 흰개 올라왔다.
흰개랑 피아노.
아, 죄송, 이거.
One friendly remaining.
피아노 더 있. 노마드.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아유, 등 시원하다.
빨리. 아래.
노마드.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